어, 어제 그 말씀, 그 십 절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의 무덤을 그 찾았던 제자들이 어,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을 보고 집으로 돌아갔다 그랬죠. 어, 떠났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 제자들이 얼마나 실망을 했을 것 같아요. 어, 예수님 돌아가셨어요. 그들에게는 절망입니다. 근데 무덤에 갔더니 예수님 시체가 사라진 거예요. 어, 그리고는 찾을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고 집으로 돌아갔다 그랬어요. 근데 오늘 내용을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나옵니다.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습니다. 아, 예수님의 무덤을 제일 먼저 찾은 인물이 이제 요한은 막달라 마리아라고 봅니다. 근데 와서 보니까 어, 예수님이 안 계신단 말이에요. 시체가 사라진 것입니다. 어, 근데 결국은 제자들에게 말을 하고 제자들은 돌아와서 확인하고는 떠났는데 뭐예요? 마리아는 그 무덤에 남아 있습니다. 어, 그러고 울고 있습니다. 왜 울었다고요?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졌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을까? 이런 이제 슬픈 마음으로 이제 무덤에 남아서 이제 울고 있다가 예수님의 무덤으로 들어갑니다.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천사를 만나게 된 거죠. 어, 자, 돌무덤은 대여섯 장정이 움직여야 합니다. 무덤이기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문이 열려 있습니다. 어, 도둑 맞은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안에 천사 둘이 있는 것입니다. 어, 이게 이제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 맞은 것이 아니고 뭔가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셨다는 거예요. 문이 열렸으니까. 그러면서 이 두 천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십삼 절 제자들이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왜 우냐? 뭐 때문에 울고 있느냐? 자, 울어야 돼요? 기뻐해야 돼요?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기뻐해야죠. 절망 중에 희망이잖아요. 소망이잖아요. 어, 앞에서 나왔습니다. 제자들이 왜 집으로 돌아갔을까요? 부활을 못 믿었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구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도 알지 못했어요. 몰랐다는 거예요. 그 참 그 앞에서도 우리가 봤지만, 아니 제자들이 삼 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녔잖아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을 직접 들었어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어, 그리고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어, 죽음까지도 내가 같이 가겠습니다. 맹세하죠. 어, 근데 그들은 이 말씀을 못 믿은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셨다면 자기들이 어, 봤던 보지 않았던 빈 무덤을 보고 야, 예수님 부활하셨다. 이 정도는 돼야죠. 어, 근데 이유가 어디 있다고요? 말씀을 몰랐다는 거예요. 그렇게 많이 듣고도. 어, 우리 이제 성도들 가운데도 어, 이제 우리 교회에 오시면은 전에는 제가 이제 새가족 모임을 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처음엔 칠 주 하다가 오 주. 그 내용이 사실은 복음이에요, 복음. 어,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느냐 하는 문제예요. 그리고 믿은 사람은 어떻게 생활해야 되냐. 아, 그래서 몇 년 전에 이제 제가 그만두고 아니, 앞으로 또 하게 될지 모르지만 우리 이제 어, 교역자들이 일 대일로 소그룹으로 이제 복음을 전하고 있거든요. 근데 반응이 다 뭐냐 그러면은, 아, 예수님을 이래서 믿어야 되는구나. 아니, 교회 다닌 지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인데 불구하고 복음을 잘 모른다는 내용이에요. 그 말을 쉽게 말하면 성경 말씀을 잘 모르는 거예요. 어. 제가 믿음은 근거가 뭐라 그랬죠? 성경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모르고 성경이 믿어지지 않는데 예수 믿는다는 것은 그건 가짜예요. 그건 잘못 믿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 자기 이해에 따라서 믿는 것은 그건 자기 믿음이에요. 어, 그러면 자기 생각이나 어떤 경우 자기 뭐 감정이나 분위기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믿는 믿음은 분위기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 없어지는 거예요. 어, 제가 이제 책을 내는 출판사 그 대표를 그 만났어요, 지난주. 어, 그래서 이제 카페에서 그분도 이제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고, 어, 교사로 오랫동안 봉사를 했더라고요. 음. 그 이제 그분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 목사, 저기 질문이에요. 목사님, 은혜가 뭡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이제 음악 쪽으로도 아주 뛰어나더라고요. 그 공연도 하고 시를 이제 시인인데 이제 시를 이제 그 읽어가면서 음악도 같이 이렇게 해서 공연을 했는데, 이게 아마 대전에서는 굉장히 이제 인기를 어, 얻었다고 그래요. 근데 마치고 나오는데 어느 분이 막 좋아가지고 오더니 은혜 받았어요 그런다는 거예요.
자, 지금 공연하고 나오는데 은혜 받았어요. 막 기뻐가지고. 근데 그분을 알아봤더니 교회 권사님이었대요. 은혜가 뭐예요? 다 알죠. 그저 주는 거잖아요. 어, 하나님 우리에게 그저 주는 거 다 은혜죠. 그래서 목사님 그때 제가 고민했대. 야, 은혜가 뭐냐, 은혜가. 어, 그 제가 이제 가볍게 쭉 어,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여러분 진짜 은혜는 예수 믿는 거예요. 그 이상도 없어요. 내가 예수 믿게 됐다는 거예요. 그 믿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죄사함 받고 영생 얻고 구원받잖아요. 그럼 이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냐 말이에요. 그 믿음의 근거가 뭐냐 이 말이에요. 음, 이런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하고 이해력을 가지고 상식을 가지고 이거 아 이해되는 이게 아니고 믿어진단 말이에요. 이게 뭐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성경이 다 나와요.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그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예요. 내 머리로 믿는 것은 여러분 그건 자기 믿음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부활도 못 믿고 어, 예수님 승천도 못 믿는 거예요. 예수님 육체적 부활도 못, 그 잉태하신 것도 못 믿는 거예요. 우리가 머리로 생각하고 어떻게 그걸 이해해요? 어, 말씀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다? 여러분 그게 말이 됩니까? 예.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그것이 진리로 믿어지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이게 말씀을 통해 이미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살아나실 것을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고해 주셨잖아요. 못 믿는 거예요. 그걸 안 믿는 거죠. 모른단 말이에요. 삼 년 동안 따라다녀도 그 관심 없어요. 어, 뭐에 관심이 있어요? 예수님이 이스라엘 왕이 되는 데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럼 자기가 어떻게 돼요? 자동적으로 제자니까 성공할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딱 들추내 보면은요, 거기 자기가 있습니다. 자기가. 음. 그 자기가 뭔가 문제되면 믿음 내려놔 버려요. 지금 제자들의 모습이 그거예요. 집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여러분 이십일 장에 나옵니다. 집에 가서 뭐 했는 줄 아세요? 낚시하러 갔어요. 어, 여러분들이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은 아주 단순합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잘 모르는 거죠. 그냥 설교만 듣고 와서 뭐 내가 오늘 기분이 울적했는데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설교 듣고 나니까 뭐예요? 마음이 평안해졌어요. 물론 그것도 은혜입니다. 그럼 그건 지극히 작은 거예요. 하, 내가 오늘 은혜 받았대요. 음, 여러분 여기서 이제 벗어나야 됩니다. 오늘 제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음, 앞에 연결을 해가지고. 근데 이 막달라 마리아는 은혜가 너무 큰 거예요. 귀신이 일곱 명이 들어와가지고 자기 인생을 완전히 어, 송두리째 빼앗아 가버린 거예요. 귀신에 들려서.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의 일곱 귀신을 쫓아내줬어요. 새 사람이 됐잖아요. 귀신에 끌려다니는 인생이 예수님 만나가 예수님 은혜로 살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은혜 받은 만큼 뭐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은혜를 다 받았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깨닫는 만큼 신앙생활 하고 그것이 자기 믿음이에요. 어, 그 여러분들이 진짜 삶 속에서 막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 인생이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다. 이건 정말 여러분들이 신앙이 성숙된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기 바래요. 그냥 분위기에 따라서 내 행편에 따라 움직이는 은혜는요, 그거는 하나님의 은혜 영 점 영영일도 안 돼. 그거는 사실. 그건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하죠. 어. 이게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나의 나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 그러잖아요. 내가 이렇게 주님을 위해서 충성 봉사할 수 있는 것도 뭐예요? 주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한다는 거예요. 이 신앙생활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은혜 때문에 하는 거예요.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음, 모든 삶이 감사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승리하는 인생을. 오늘 결론도 그게 나옵니다. 근데 막달라 마리아가 주님 무덤 앞에 울고 있잖아요. 이게 막달라 마리아 그때 눈물은 뭐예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그 시신을 찾아서 다시 안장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뭐예요? 떠나버려요. 뭐 돌아가 버렸으니까 도, 뭐 죽으신 분, 십자가 못 박히신 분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상관없어요. 근데 천사들이 나타나서 여자여 왜 우느냐? 자, 기뻐해야 될 일이죠. 그들이 말씀을 깨달았. 와, 예수님 부활하셨구나. 무덤에 열려있고 예수님이 딱 옷을 개놨잖아요. 스마트폰을. 야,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이렇게 딱 나와야 되는데 제자들은 집으로 돌아가고 여인은 거기서 울고 있는 거예요. 울어야 될 일이 아니죠. 어, 기뻐해야 될 일이죠. 그래서 천사들에게 아, 시체를 훔쳐갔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막 슬퍼서 울고 있다. 그럼 막달라 마리아가 이 말을 하는데 십사 절 보세요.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인지 알지 못했다. 그럼 막 울면서 천사에게 예수님 시체를 찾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고 막 울고 있으니까 뭔가 뒤에서 사람의 인기척이 있었던 거죠. 그 왜 돌아봤을까? 이것도 해석을 여러 가지 해요. 천사가 너 뒤로 돌아봐라 이렇게 했다. 뭐 또 인기적이 있어서 그렇다. 뭐 여러 가지 이제 나와요. 어찌되든 이제 거기 돌이켜, 이 돌이키라는 말의 원래 뜻이 뭐냐면 이게 이제 번역 과정에서 약간 이제 다른, 약간 다른 번역이 되는데 원래 깨닫다라는 뜻이에요. 원, 원문이 어, 깨달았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그 뒤로 돌아본다 그냥 이런 의미가 아니고 뭔가 알고 깨달아서 돌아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그 잘못된 길로 가다가 뭔가 문득 생각나고 깨닫게 되면 돌아오죠. 어, 그런 의미가 여기에 더 있다는 거죠. 어, 천사의 말을 듣고 뭔가 어, 하면서 깨닫고 돌아 뭔가 뭔가 이, 이게 온 거예요. 딱 돌아보니까 예수님이 뒤에 서 계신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런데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음. 그 여러분들이 이제 그 바로 이십일 장에도 가서 보면은 제자들이 이제 고기 잡으러 떠나잖아요. 예수님 오셨는데 제자들 알아보지 못해요. 부활한 예수님이 뭔가 뭐예요? 변화된 모습으로 오셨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자, 울어야 될 일이에요? 기뻐해야 될 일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바로 알았다면 뭐예요? 그래도 백분의 일이라도 어, 예수님 부활하지 않으셨을까? 부활의 예수님을 찾아야죠. 어떤 면에서는. 그들이 진짜 말씀을 믿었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을 딱 만나면요, 말씀에 근거된 신앙은 어떤 상황, 사건이 내게 일어났을 때 어떻게 그걸 이해하게 될까요? 어, 말씀에 이랬는데 아, 하나님 진짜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나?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렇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맞죠. 근데 대부분 어때요? 난리가 납니다. 내가 이러려고 예수 믿었나? 이러려고 기도했나? 내가 이러려고 교회 봉사했나? 막 원망하고 불평이 왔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본인도 몰라요, 그걸. 근데 영적으로 딱 따지면 딱 진단하면 나와요. 말씀을 안 믿는 거예요. 나중에 가서 뭐예요? 어떤 사람은 십 년, 이십 년 가도 못 깨달아요. 돌아가실 때쯤 보니까 아, 그때 그게 하나님의 말씀에 이랬구나. 그때 얼마나 늦어요. 음. 여러분, 모든 것이 말씀을 통해 이루어지고 모든 깨닫는 것도 말씀을 통해 깨달아지는 거예요. 만약에 제자들이나 이 여인이 예수님 말씀이 생각이 나서 어, 돌아가셨다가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이라는 말씀이 여기 있었다 뭐예요? 아마 제자들이 놀랬을 거예요. 야, 예수님 부활했다 그러고 막 자기들끼리 베드로 요한이 어, 서로 손 붙들고 뛰면서 막달라 마리아하고 찬양했을 거예요. 그리고 빨리 우리 제자들을 가서 알리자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절망 가운데서 소리 없이 그냥 집으로 돌아가 버리고, 자, 이십일 장이 어떻게 된다고요? 야, 우리 고기나 잡으러 가자. 완전히 실망과 절망 상태예요. 아, 기뻐해야 될 일이. 예수님 물어보잖아요. 오늘 운다는 말이 계속 나오죠? 앞에서. 천사도 그렇고 예수님께서 너 왜 울고 있냐 여기. 너 누구 찾냐? 뭘 찾았어요? 죽은 시체 찾으려고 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어, 당신이 옮겨갔습니까? 어디 두었습니까? 내게 알려주시오. 내가 가져가서 다시 장사하겠습니다. 전혀 지금 부활을 믿지 않죠. 그게 예수님이 그때 마리아야 하고 부르는 거예요. 마리아가 예수님이 자기 이름을, 동산지기가 자기 이름 알겠어요? 물론 한 동네 사람이면 알겠지만 마리아야 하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어, 자, 돌이킨 게 앞에도 나왔죠? 어, 히브리 말로 라움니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딱 자기 이름 마리아야 부르니까 뭐예요? 깨달아진 거예요. 정신이 바짝 든 거예요. 오, 예수님이다. 목소리 딱 들으니까. 그래서 선생님하고 이렇게 부르게 됐습니다. 그때 이제 너무 막달라 마리아가 놀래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야 뭐 성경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썩 지나가잖아요. 여러분 묵상, 묵상이 그래 중요한 거예요. 묵상하면요, 우리도 감동이 와요. 우리도 아마 지금 이런 상황이잖아요. 울면서 막 시체 찾으러 다니는데 예수님이 뒤에 서서 마리아야. 그럼 여러분 마리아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상황이. 오늘 그것이 바로 십칠 절이에요. 순간적으로 너무 기뻐가지고 예수님을 막 아는 거예요. 막 어떻게 막 순간적으로 예수님 여기 붙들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예수님을 안았다는 거예요. 너무 놀래가지고. 여러분 그러는 거 있죠? 오랜 친구, 십 년, 이십 년 막 이런 오랜 친구가 갑자기 찾아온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잘 왔냐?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뛰어나가지고 막 좋아가지고 막 손잡고 뛰고 너 어떻게 살았냐? 안고 막 그러겠죠. 어, 특히 여러분 자식들이 어, 떠났다가 길을 잃고 헤매다가 그냥 잊어버렸어요. 삼십 년 후에 만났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야, 밥 먹었냐? 이리 와, 밥 먹으라 할 것 같아요. 막 자꾸 얼굴 비비고 울면서 기뻐하면서 막 부둥 감고 좋아할 것 같아요. 지금 이런 모습이에요. 막달라 마리아. 죽었던 예수님이 시체 찾는데 지금 여기 제가 왜 이 설명을 많이 하느냐? 이게 우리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내용이에요. 제가 결론을 맺겠으면 나중에 거기에. 그러면서 예수님이 나를 붙들지 말라. 어, 이것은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지만 이제 그 막달라 마리아 같은 경우는 뭐예요? 예수님 이제, 이제 돌아가시면 안 된다는 거지. 여기, 여기 함께. 지금 뒤에 나오는 연결하면 그래요. 이제 예수님 여기 우리와 함께 살아요. 어떤 경우에는 이스라엘 왕이 됐어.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이제 너무 기쁘잖아요. 절망에서 이제 희망이 어, 다시 회복이 된 거죠. 예수님이 아니야. 나는 아직도 하나님 아버지 집에 올라가지 않았어. 올라가야 돼. 이건 그럼 뭘 이야기할까요? 승천에 대한 이야기예요.
어, 제자들은 뭐예요? 예수님이 그때 했, 그 따랐던 말씀을 들었던 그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이 함께 영원히 이 땅에서 왕으로 계시기를 원하겠죠. 아니야. 나 붙들지 마. 나 다시 올라갈 거야. 지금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해석을 그렇게 쉽게 보면 됩니다. 그러면서 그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빨리 가가지고 어, 이 사실을 그 알리도록 어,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음, 빨리 와서 내가 곧 승천할 테니까 와서 보도록 제자들에게 가서 전해라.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 내용을 제자들에게 알렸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 세 가지로 우리가 이걸 정리해 보면은 첫 번째가 뭐냐 하면 부활의 영광을 제일 먼저 맞이한 인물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만큼 주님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어, 주님을 사모한 거죠. 그래서 천사도 만나고 또 뭐예요? 어, 예수님도 부활의 예수님 만납니다. 여러분, 누가 하나님을 만날까요? 아니, 내가 마음도 없는데 하나님 만날까요? 자, 우리가 예배 드리러 왔어요. 지금 이런 게 은혜입니다. 예배 드리러 왔는데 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한 거예요. 여러분, 누가 경험할 것 같아요? 예배 드리면서 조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임할까요? 물론 하나님은 다 찾아와요. 오늘 새벽에도 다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신단 말이에요. 임마누엘로. 누가 그 주님을 뵐까요? 조는 사람? 음. 예배에 관심 없고 끝나면 빨리 집에 돌아가서 뭐 해야지. 자기 생각이 복잡한 사람, 세상의 염려 걱정에 빠져 있는 사람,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는 사람에게 주님이 임할까요? 아니, 임해요. 우리와 함께 해요. 근데 본인이 뭐예요? 노 하는 거예요. 만날 수 없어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고 간절히 사모하는 자만이 만날 수 있어요. 천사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여러분 새벽에 나오셨잖아요. 새벽에 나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근데 그냥 시간만 지나고 돌아가 버리면은 오늘 그냥 새벽에도 갔다 왔다 이 정도에 가지고는 안 돼요. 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대부분의 기도가 주님을 대면하는 기도예요. 그냥 주님 만나는 거예요. 어, 뭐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춥니다. 저는 기도가. 제가 다음 주 설교가 주기도문의 설교예요. 어. 여러분, 하나님 만나면 문제 해결 안 될까요? 알아서 하나님 해주시잖아요. 우리는 자꾸 주님은 없고, 어제도 이야기했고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님은 없고, 지난주 설교도 맞아. 예수님은 없고 내 문제만 해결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거 통과하라 그랬죠? 통로를 통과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여러분, 주님 사랑하면 주님 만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말씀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어, 은혜가 임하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지금 잘 보세요. 베드로, 요한, 지금 요한복음에 기록한 특히 막달라 마리아, 이들은 왜 무덤을 찾아? 무덤을 찾았는 거예요. 무덤. 어제 제가 이야기했죠. 무덤이 일곱 번 나와요. 오늘도 무덤이 나와요. 여러분, 무덤 신앙을 벗어나야 돼요. 말씀을 모르니까. 어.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 향유 가지고 예수님 앞에 이렇게 뿌리려고 가져왔을 거예요. 시신 찾기 바쁜 거예요. 어. 근데 결국은 뭐예요? 그래도 막달라 마리아는 천사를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는데도 뭐예요? 등산, 동산지기로 아는 거예요. 모르는 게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뭐예요? 마리아를 불렀을 때 결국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누가 증인이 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 만난 자예요. 진짜 증인의 삶을 사는 사람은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 중에 급변한 인물이 하나 있다 그랬죠. 몇 주 전에 설교했잖아요. 사도 바울이에요. 사람이 왜 변할까요? 예수님 만나고 하나님 만나면 그거는요, 그냥 변하는 거예요. 변하는 것도 은혜입니다. 근데 우리 신앙은 여러분들이 이것도 제가 아마 설, 설교 한번 할 거예요. 많은 분들이 자원, 자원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내가 자원해야지. 마음도 없는데 어떻게 하냐. 맞는 말이에요. 여러분, 그 마음이 언, 언제 어떻게 일어날까요? 은혜 받을 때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신앙은 능동적이고 그, 그, 어, 내가 자유롭게 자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모든 신앙은요, 수동태예요. 떠밀려서 하는 거예요. 떠밀려서. 내가 하고 싶어. 내 생각 가지고 하면 뭐 안 하죠. 새벽기도 왜 나와요? 피곤하고 힘든데. 근데 은혜가 임하면 어떻게 돼요? 나를 끌고 가는 거예요. 성령이 내게 충만이잖아요. 나를 몰고 가는 거예요. 이게 수동태죠. 나는 싫은데 피곤한데도 기도하게 만들고 힘든데도 하나님 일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은혜라는 게 그런 거예요. 내 생각과 내 자원에서 하는 거는 여러분 수준 낮은 신앙이에요. 할 수 없지만 내 마음은 아니지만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은혜예요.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세 번째, 아까 제가 강조한 겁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죽음이 아니고 무덤이 아니에요. 부활이 부활. 죽음 후의 부활이에요. 현재 우리의 당하는 환난, 고난은 많지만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는 비교가 안 돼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내용이죠. 눈물이 아니에요. 우리는 기쁨이에요. 절망이 아니에요. 우리는 항상 희망이에요.
왜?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거예요. 이제 우리의 신앙이 눈물을 넘어서 기쁨으로 항상 주님을 찬양하고 주의 이름을 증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